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아이돌을 위한 단 하나의 무대 스테이지 W4 전남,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 KBS 아나운서 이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BS 아나운서 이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전 세계가 열광하는 K-팝 그리고 K-팝을 이끌 아이돌들을 만나볼 수 있는 이번 무대 KBS 월드의 스테이지 W4 전남은 KBS 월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국내는 물론 전 세계 시청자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KBS 유튜브 채널은 1,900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K-팝 컨텐츠를 포함한 다양한 콘텐츠를 영어 자막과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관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2023년 전라남도 방문의 해를 맞아서 이곳 광화문 광장 야외 특설 무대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지금 K-팝은 물론이고 K-food, K-beauty 등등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윤정 아나운서, 그 중에서도 특히 각광을 받고 있는 K-컬처 어떤 게 있을까요?
네. K-travel, K-여행이 아닐까 싶은데 요즘에 하늘길이 다시 회복되면서 전 세계 곳곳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을 방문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K컬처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K-트래블을 해야겠죠.
네.
그 중에서도 요즘 MZ 세대들이 사랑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빼어난 경관과 맛있는 음식들로 유명한 전라남도입니다.
맞습니다. 글로벌 K-팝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전라남도의 다채롭고 또 보물 같은 장소들과 다양한 매력들을 스테이지 W를 통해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글로벌 아이돌들을 위한 단 하나의 무대 스테이지 W4 전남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광화문 광장 특설 무대에서 함께하고 있는 스테이지 W4 전남, 아쉽게도 마지막 인사를 드릴 시간입니다.
아, 진짜 너무 아쉽네요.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KBS 월드 유튜브 채널의 스테이지 W는 여러분들을 자주 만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무대를 많이 기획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2023년 전라남도 방문의 해를 맞아서 전라남도의 많은 도시에서는 다양한 어떤 볼거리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사계절 언제 방문해도 정말 좋은 전라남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거기 가셔서 또 좋은, 좋은 추억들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봄, 여름, 가을이 모두 아름다운 전라남도 여러분들 꼭 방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2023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글로벌 팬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스테이지 W4 전남 에일리의 보여줄게 보여드리면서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KBS 아나운서 이재성.
이윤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